엄마 목이 말라. 물 좀 줘.
수잔나 페트로이자는 딸의 목소리를 들었지만 손을 쓸 수 없었다. 그녀와 4살 배기 딸 가이아니는 수천 톤의 콘크리트와 철근 더미 밑에 갇혀 있었다. 주변에는 아르메니아 역사상 최악의 지진 때문에 수잔나의 시누이 카린느가 다른 5,000명 이상의 희생자들과 함께 암흑 속에 숨져 있었다. 전에는 결코 있을 수 없던 일이었다. 수잔나는 옷의 가봉을 위해서 카린느의 집을 들렀다. 1988년 12월 7일 오전 11시 30분이었다. 11시 41분에 지진이 일어났다. 그녀가 막 옷을 갈아입는 순간 아파트의 5층이 흔들렸다. 황급히 딸을 껴안고 걸음을 떼기도 전에 바닥이 갈라지면서 굴러 떨어졌다. 수잔나와 가이아니 그리고 시누이 카린느는 9층짜리 아파트의 지하로 떨어지면서 건물 잔해에 뒤덮였다.
엄마 목말라. 아무거나 줘.
그러나 그곳에는 먹을 것이 전혀 없었다. 수잔나는 누운 채 옴짝달싹 할 수 없었다. 그녀의 머리 위에는 엄청난 두께의 콘크리트 벽이 내려앉아 있었고 어깨에는 송수관이 있어서 자유롭지 못했다. 어둠 속에서 우연히 발견한 딸기잼을 딸에게 건넸지만 이틀을 가지 못했다.
엄마 목이 말라.
수잔나는 자신이 살아나갈 희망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딸은 그러지 않기를 바랐다. 그녀는 옷을 한 벌 찾아내서 딸이 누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무척이나 추웠지만 그녀는 자신의 스타킹을 벗어서 딸이 체온을 유지할 수 있게 했다. 두 사람은 그렇게 8일을 갇혀 있었다. 수잔나는 어둠 때문에 시간을 종잡을 수 없었다. 추위는 그녀의 손과 발의 감각을 앗아갔다. 전혀 움직일 수 없는 처지에 놓인 수잔나는 희망을 포기했다. 그저 죽음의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 따름이었다.
엄마 목이 말라.
그 순간에 갑자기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물이 떨어져서 죽게 된 북극 탐사대원의 일화가 텔레비전에 소개된 적이 있었다. 동료는 죽음 직전에 있던 그를 위해서 자신의 손가락을 베어 피를 먹였다. 물이나 주스 그 어떤 것도 구할 수 없는 칠흑같이 어두운 지하실에서 그녀는 다른 방법이 없었다. 그녀는 감각이 거의 사라진 손을 움직여서 깨어진 유리 조각 하나를 찾아냈다. 그녀는 그것으로 왼쪽 검지 손가락을 베어서 딸의 입에 물렸다. 피가 그치면 유리 조각으로 다시 손을 베었다. 수잔나는 그러기를 수없이 반복했다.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매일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었다. 부자의 문전에는 거지가 한 명 살고 있었는데 온몸에 헌데가 난 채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로 허기를 채우는 나사로였다. 그리고 마침 나사로도 죽고 부자도 죽는다. 죽음 이후 어떻게 되었을까? 부자의 절규를 들어보자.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보내시어 그가 자기 손가락 끝에 물을 적셔 내 혀를 식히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나이다.
그리고 이어서 말한다.
나사로를 내 아비 집으로 보내어 주소서. 나에게 다섯 형제가 있으니 그가 그들에게 증거하여 그들로 이 고통의 장소에 오지 않게 하소서.
살아서 자신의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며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불타는 심판의 장소가 죄인에게 정해진 운명이다. 그리고 죽어서는 영원히 죄를 해결할 수 없다. 죄는 살아생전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 그래야 하늘에 계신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이다. 성경에는 목마르다고 말하는 또 한 사람이 있다. 그는 목말라야 할 이유가 없는 분이셨다. 그러나 세상의 죄를 제거하기 위해 나와 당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는 지옥의 목마름을 맛보셨다. 죄인으로 죽었던 그 부자처럼 나와 당신이 당해야 할 고통의 목마름을 예수님께서 대신 당하신 것이다. 죄는 아르메니아의 지진과 같은 우리 인생의 큰 재난이다. 수천 톤의 콘크리트와 철근 더미와 같은 죄의 재난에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다. 수잔나가 자신의 피를 흘려 가이아니의 목을 축였듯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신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 혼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다. 성경은 혼의 목마름을 빵의 기근도 아니요 물로 인한 갈증도 아니라 오직 주의 말씀들을 듣지 못하는 기근이라고 말씀하신다. 복음의 귀막은 갈증이다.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 장에는 목마른 자에게 오라고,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생명수를 값없이 마시라고 독려하고 있다. 복음을 외면하지 말라. 그렇게 2주가 흘렀고 두 사람이 구조대의 도움으로 구출되었을 때 수잔나의 딸 가이아니는 비교적 건강한 모습이었다. 이것이 뉴스가 전한 마지막 문장이다. 당신도 죄의 재난에서 구출받기 원하는가? 그렇다면 자신이 죄의 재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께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복음을 사실로 믿고 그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라. 그러면 당신은 죽어도 지옥에 가지 않고 하늘나라에 갈 것이며 마지막 날엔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다. 구원받은 것이다.